오늘 설교 제목은 상상도 못한 구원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구원은 하나님의 뜻과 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이 구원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17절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우리 조상들을 택하셨다고 하나님의 선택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구원의 이야기를 시작을 하죠. 우리 조상들을 택하셨다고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대표적인 이 조상 중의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구원의 일을 시작하신 현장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곳이 창세기 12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을 처음 불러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씀 하신 것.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혼동하는 게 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 어떤 무엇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처음 말씀하시는 이 창세기 12장 앞에 어디를 보아도 아브라함이 선택을 받을 만한 어떤 조건도 제시된 것이 없습니다. 그냥 그 아브라함이 어떤 족보에 속해 있는지만 소개를 합니다. 그 아버지가 데라였고 가족을 소개하는데 그 아내가 사래이고 그리고 아버지 데라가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다가 하란 땅에 이르러 거기 체류하였다, 이 내용뿐입니다. 그리고선 성경을 보면 창세기 12장에서 갑자기 일방적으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무슨 서론이 있거나 어떤 무슨 조건이 될 만한 어떤 것도 없이 바로 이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냥 하나님이 선택하여 부르신 것입니다. 아무런 조건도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아브라함을 왜 선택하셨을까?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이것은 아브라함 이전의 역사를 보면 그 뜻이 명확해집니다. 아브라함이 부름받는 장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12장에 나오는데 그 앞부분인 창세기 11장까지의 주된 내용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1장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2장 하나님의 창조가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에서 인간의 타락하는 내용을 이야기를 하죠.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는가? 그것을 창세기 4장에서는 너무 여실히 적나라하게 보여주는데 가인과 아벨, 처음 아담의 첫 아들 가인과 아벨 사이에 타락한 현상이 일어나죠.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최초의 살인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인간이 죄 가운데서 악해져 가는데 급기야 이 세상은 죄로 인해서 혼란과 두려움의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세상이 악한지요? 창세기 6장 5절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한탄을 하셨는지 이 땅 위에 사람이 생각하는 모든 생각이 다 악할 뿐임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선하신 목적에 부합하는 존재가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지면에서 모든 것을 쓸어버리시는 노아 홍수라는 대심판이 일어납니다. 불과 아브라함 바로 이 앞에 창세기 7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노아를 통해서 모든 생물을 나중에 살려놓기는 하십니다. 그렇지만 지구 전체를 물로 싹 쓸어서 심판을 하십니다. 그리고 홍수가 끝난 다음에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사람의 악함을 이유로 하여서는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세상을 다시 보존해 주시죠. 그래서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을 통하여서 인류가 이제 종족이 다시 또 번성하게 됩니다. 보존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죄악된 인간이 노아의 홍수 때 싹쓸이를 했는데 그 죄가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더 기승을 부리게 되는 그 일이 오늘 우리가 등장하는 아브라함 창세기 12장 바로 앞장에 나오죠. 창세기 11장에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로 나아갑니다. 이들이 시날 평지를 가다가 거기에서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합니다. 하늘에 닿게 해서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처럼 높아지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 것을, 인간의 부패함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는 생각할 때에 사람을 생각하면서 인간이 설마 그 정도까지 죄를 짓나? 그래서 인간 본성에 대해서 일말의 신뢰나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설마 그 정도로까지 부패하냐? 이렇게 하지만 이 기대는 인간의 부패함을 전혀 모르는 생각입니다. 사람이 조금만 힘이 있고 조금만 권력이 생겨도 브레이크 없이 부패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요즘 우리 한국의 정치판을 보면 이렇게 부패한 인간들의 모습이 얼마나 적나라하게 드러납니까? 인간의 종합적인 부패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그런 거예요. 사람이 타락하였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그걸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다 타락했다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3장 10절 12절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비극이죠.
이 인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여기에 우리도 다 포함됩니다. 이 사실은 오늘 우리가 예외가 아님을 말씀해 주십니다. 온 인류가 아담의 첫 범죄에 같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지은 죄의 형벌과 부패를 그대로 이어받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우리 조상, 인류의 첫 조상인데 이 아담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에요. 그런데 아담의 후손들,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를 짓습니다. 태어날 때 전 속성이 부패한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완전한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이 타락 후에 사람은 죄를 안 짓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죄를 안 지을래야 안 지을 수 없는 상태에 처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아브라함을 처음 선택하신 이유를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이 이전까지 지금 보았습니다. 노아 때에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심을 한탄하시고 지면을 싹 쓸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바벨탑 사건으로 하나님은 인류의 언어를 혼란케 하셔서 인류를 흩어버리셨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희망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정상적으로 이 인간들은 구원받을 희망이 아무도 없는 자들인 것을 말합니다. 그런 상태, 이런 절망적인 상태에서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이 대책 없고 희망 없는 인류의 현실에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세워서 새로운 구원의 일을 지금 시작하십니다. 창세기 12장 3절 우리가 아까 보았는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갈라디아서 3장 8절에 보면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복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준비하셨는가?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행한 사도행전 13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이 말씀에서 지금 주된 내용이 처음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하는데, 왜 지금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는가? 그것을 우리가 추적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구원을 이루시기까지 그 일을 오늘 사도행전 본문에서도 말씀하시죠. 사도행전 오늘 본문 13장 22절에서는 아브라함의 계보 중에 1000년 정도 후에 있는 다윗 왕을 언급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1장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그의 계보에서 1000년 후에 그의 계보에 있는 다윗, 그리고 그 다윗의 약 1000년 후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이 계보에서 구주 예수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 사도행전 13장 23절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다 잊어버려도 오늘 이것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왜 선택하셨는가? 그 아브라함이 지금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바로 나를 위해서 구주 예수를 보내주시기 위해 지금 아브라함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기원전 약 2000년 전에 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 안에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그래서 놀라운 것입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그 약속에 그 모든 족속에 지금 누가 들어있는 겁니까? 바로 우리가 들어있는, 내가 들어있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다윗의 계보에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지금 보여주신 것. 무엇을 위하여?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좀 더 확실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의 죄를 위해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자, 이렇게 고백할 때에 예수님은 언제 돌아가셨습니까? 2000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기 전에 이미 2000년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지금 우리는 지금에야 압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믿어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아닌 것이죠. 내가 믿기 전에 예수께서 이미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다고 그 믿음이 조건이 되는 것처럼 잘못 알고 있습니다. 믿음은 조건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 너희와 무엇을 하려고 이제야 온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의 구원을 위하여 모든 것을 이미 준비하시고 이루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지금 언급하시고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신 일은 바로 우리의 구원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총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의 차이를 두고 일어난 과거, 반복할 수 없는 과거, 이것은 내가 지금 내리는 결정으로 좌우되는 것이 아니죠. 이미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 역사 속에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 계보에서 구주 예수로 오게 하시지만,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미 아브라함 이전에, 그보다 훨씬 이전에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에게 구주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이후 뱀을 저주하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4절부터 15절 말씀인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자, 여자의 후손이 나옵니다. 이 여자의 후손이 누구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을 택하기 이미 그 전에도, 아브라함을 지금 창세기 12장에 부르시는 그 역사 속에, 우리 역사 속에서 그 이전에 이미 하나님이 아담 하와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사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역사로 따지면 말할 수 없는 장구한 이 역사 속에 하나님이 준비해 오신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상상도 못한 구원을 우리가 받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이 상상도 못한 이 구원인 것은 역사 속에서만 있지 않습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역사 속에서뿐만이 아니라 역사 이전에, 창세 전에 우리의 구원이 결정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역사 이전에, 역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속에 나의 구원을 두셨다. 여러분, 이 상상도 못한 구원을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생각할 때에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교회 안에만 구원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왜 교회 안에만 구원이 있습니까? 이 구원의 진리를, 지금 이 말씀을 역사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이렇게 준비하셨다는 이 신령한 비밀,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걸 비밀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비밀을 교회 밖에서는 들을 수도 없습니다. 이 비밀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을 통하여서 이 비밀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비밀을 듣는 것이에요. 내가 창세 전에, 세상도 생기기 전에, 이미 내가 나기도 전에 뭐 상상할 수 없는, 상상도 못한 구원을 하나님이 이루셨다. 우리의 구원이 바로 이렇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속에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위대한 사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인류의 운명을 바꿔놓으셨는지 이 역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선택의 이 오묘함과 이 큰 틀을 모르면 역사 이전에 창세 전에 나를 선택하신 이 놀라운 비밀을 이걸 모르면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 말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선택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신 이 구원의 비밀을 내가 수납하고 믿음으로 아멘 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귀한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조차 없습니다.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걸음을 인도하셔서 교회로 인도하시고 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 이 비밀을 알게 하시는 것, 내 구원이 창세 전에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속에 있었다. 그러니 우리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지는 운명이 됩니다. 내가 할 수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내 힘으로 할 수 없었던 인간에서 죽음과 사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통째로 바꾸셨다. 그래서 이 구원의 감격과 이 진리가 다른 어떤 사실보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영광이 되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이 신앙 고백과 이 소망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그리고 그 약속 가운데, 그리고 그 약속을 구체적으로 역사 속에서 실현하시기까지 이 큰 역사의 흐름 가운데 이루어진 것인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구원을 감사하며 믿음과 은혜 가운데 이 2025년도를 상상도 못한 구원을 나는 소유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하신 그 복과 은혜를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